맞아?
16만, 16.
그,
아, 내가 16살이어서 그런 거구나.
제가 링크 보내드릴게요, 채팅방.
오픈 팀, 어디, 어디, 어디.
그냥 그거 하면 됨.
내가 16살이어서 그런 거구나. 아, 여기?
코로.
아니, 백신 순서가 어떻게 되는 거야 도대체?
오케이. 뭐야, 어디 있어?
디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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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코.
이거야?
라이브 보여요? 저 방송 켰거든요.
라이브요?
이 시청자가 드릴 거예요. 잘 보세요.
이 서버 대체 어떻게 들어간 거야?
한 명, 그죠?
아, 조마님 알림이 떴나? 알림 설정했는데.
안 떴나, 아직?
알림 떴노?
떴어? 오케이, 떴다.
예.
아, 내 이빠네. 아이.
내가 예뻐야지.
그래서 예.
아, 3빠. 아, 아쉽다.
<laughs>
안 개꿀, 안 개꿀, 안 개꿀, 안 개꿀.
아, 까비. 에이, 저분 많이 보이시네.
아니 하이 저분은
하인 맨날 오시는데?
맨날 와.
그니까 저분
말고, 그거 말고요. 그거 말고요. 아예 아래 링크 있음.
현금 거래는 뭐야?
형 저 정도면 하이님 저 관리 줘야 되는 거 아니야? 미친.
그니까. 근데 어차피 나중에
저분
하이님,
뽑는데요, 정식으로.
디스코드 들어오라 해봐.
정식으로 뽑는데요.
그거를 이제 그거
이거 링크들.
그냥 님 하시면 됨.
링크 어디?
예, 설마 내 채팅이랑 똑같이 나오는 거 아닌가?
문자 나오는데?
아니 도마님이
어?
와, 이거
도마님이 아프리카 도움이라고 치면
우와, 두마님이다.
자연스럽게 자기 거 홍보하려고, 와.
아니 아프리카 도움이라고 하니
와.
와 양아치네 그냥.
<laughs>
무섭네.
와, 이렇게는 안 봤는데.
이씨.
로그인해야 돼요? 아,
구글로 하면 됨. 유튜브 계정.
안 되면 뺨 때릴게요.
이씨. 확인 누르면 돼, 확인. 요?
님 죄송한데 제 시청자 18명인데 벌써?
이야 이씨.
<laughs>
진짜 더럽게도 많네. 550억이야, 아직도?
어, 16명으로 줄어들.
누구 저요?
아니, 분명 700억 나눠 만들지 않았나?
어, 뭐야, 광고
뭐야, 이것도.
그래서
수익 이런 것도 뜨네?
<clears throat>
와, 영이 두만.
아하.
영이 두만. 너무 대단한.
채팅 어딨어요?
아.
채널 연결 안 되나?
응.
채팅방 그거 채팅방 누르면 됨. 아래. 네, 거기요. 그리고 이제 아래로 내리면 형, 도마님 고를 수 있어요. 그거를 할 거면 이제 맨 픽셀 아니면 네온샤인이 좋아요.
저한테 오더 시대예요.
옆으로 가면 돼요.
저한테 오더 시대예요.
이거 네온샤인 하고 이제 밑으로 위로 이제 위로 위로. 예, 그다음에 이제 OBS 들어가면 돼. 뭐야, 왜 내 목소리 두 개를 들려?
아,
뭐야, 뭐야.
안 되는데요. 이전 불러박아요.
이제 그거, 아, 이거 화면 이거 디스플레이 잠깐 꺼야 돼요. 이제 시청자 아래 보여요.
예? 뭘 거예요, 뭘 거?
보이잖아요, 보이잖아요. 이제 디스플레이 잠깐 꺼봐요.
에휴, 심심하네.
안 하면 아직 안 합니다. 정성의 소리 나노.
뭘 거라고요, 뭘 거?
OBS 들어가면 돼요.
왜 이렇게 패뜨기 많아?
왜 저쪽으로 나오냐? 아, 아니, 님이
왜 저한테 이상한 거 줬어요? 와.
아, 두마님이 4개구나.
아니 그거 일반 저기 위에. 그만 저렇게 하면 그게 아니 이 위에 그거요. 그러면 됨. 그거 말고
이걸로 할 건데.
응?
됐나, 이거.
그
아니.
됐다, 이제.
URL 아니
님들, 후원해주세요.
예?
<laughs>
어디로?
<laughs>
어떻게, 아니, 후원, 아우씨. 후원이 뭐였지? 어떻게 하는 거였더라?
후원링크 밑에 있어요.
아, 이거구나. 근데 나 잔액이 남아있나?
원하지 내기
아, 잔액이, 강내기가 뭐야?
후원링크 아 로그인 아 N
충전이나 해야겠다. 아유, 정말.
아
어딨어, 이거? 뭐야, 뭐였지? 뭘로 보면 되는 거였지? 아, 나. 이게 없네.
근데 채팅창 좀 크지 않나?
글쎄요.
좀 큰 거 같은데.
충내로 해야 되나? 뭘로 충전해야 되나? 아, 까먹었어, 씨.
푸네 이시안.
몰라? 근데 누가 후원을 할까요?
입니다.
야, 이 상태로 아무도 안 하면 레전드다.
채널을 할 수나 있나?
응?
나는 없는데, 잔액이.
지금 방송 보고 계시는 사람들 나이 생각하면?
오, 뭐야. HI님도 그거 되셨네, 매니저.
맨날 매니저 짓 하잖아.
어차피 임시잖아.
하이님 맨날 있길래,
저분도 다
임시야, 어차피.
하이님 맨날 새벽에도 있던데요? 제 다음 타임으로.
그러니까. 저 사람은 시간이 남나봐.
님왜 저거 높아요? 기분 나쁘네. 님왜 저거 높아요?
에?
뭐예요?
3억 4천.
당신은 1억이잖아. 당신이 나눔한 걸 생각해봐.
잠시만요.
아공이 몇 마리 나눔하게요? 아이고, 심심하다. 요즘 할 게 없다.
오늘은 홍보 행사이기 때문에 여기 들어가요.
아직 시작 안 합니다, 여러분. 아.
어디요? 이거? 아, 이거? 와, 다른 사람 방송 홍보한다.
엔드님 이제 나눠마시면 될 것 같은데 시청자 모일 거예요. 잘 보세요.
예.
잘해봐요. 아유, 심심하다. 오, 뭐야? 와, 아곤이 일반이네?
어?
오, 처음 본다.
잠시만요, 저.
아군이 일반? 일반이
아곤 일반 처음 본다.
나와요?
일반이 있는데요, 이 사람?
나 왜 이거 화면, 아니, 카메라 이거 지금
우와, 아곤이 일반 색깔이 보라색이었구나. 아.
나 이거
뭘 후구야, 난 후구 아니야.
조성모드 풀어. 조성모드. 조성모드 풀어요.
맞다.
조성모드 풀어.
카메라
여러분들 지금 이제 나눠합니다. 아, 근데 시청자 19명밖에 그게 아니지? 그래, 하는 거야.
하는 거야?
오, 425명.
오!
뭐. 시청자가 안 느노.
늘 거예요. 다 나갔어 이제.
매니저 나가래.
다 나갔어. 다 나갔어.
예?
제 방송 다 나갔어요. 이제 님한테 갈 거예요.
와! 이제 추첨합니다.
나 이거 엔드님이구나.
아,
엔드님 구독할게요.
오늘 싱글 레인보우 합니다.
싱글 레인보우.
지금은 레인보우, 잠깐만요. 신규 레인,
시청자 뭐였죠? 32명. 엔드님 인정? 시청자 봐요 지금.
아, 시청자가
33, 30, 28명.
여러분 지금 나눠할게요. 보쌈 링크 드릴게요.
예.
램보 아군이 5마리, 5명부터 뿌릴게요, 여러분.
예.
에이,
잠깐만. 영상 링크 어딨지? 이거 추첨하는 게 저 따로 있거든요. 잠시만요.
예.
에이.
영상 올려야 돼서.
애초에 신나니까 별로 없는데 어떡해.
칭 떠줘. 여러분, 지금 동영상 올리고 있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예, 예.
올라갔나? 아직 안 올라갔네. 여러분, 잠시만요. 지금 동영상 업로드 중입니다. 안 되네. 아, 업로드 합니다. 지금 여기에다 이제 써주셔야 되는, 잠시만요. 아, 처리 중이야, 뭐하네. 그러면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지금 이제 할 겁니다. 업로드가 안 돼요, 지금. 됐다. 아니, 왜 채팅을 닉을 보내주시지? 여러분, 닉 보내주지 마세요. 여기다 닉 보내주세요, 여러분. 여기 지금 실시간 채팅에다 참여라고 쓰시면 안 됩니다. 이거 당첨 안 됩니다. 벌써 13개의 댓글이 달렸노. 아니, 로블록스님. 아, 제가 벌써 주신 저성모드예요. 채팅 27개네 벌써.
아님 계세요?
네, 저 있어요.
댓글 달았다고 일일이 말 안 해주셔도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구독하셔야지 됩니다, 여러분.
이제 구독 안 하면 채팅 안 돼요, 님 거.
네, 이거 구독 안 하면 이게 안 떠요, 당첨돼도. 로블록스님, 저 님한테 드릴 거 없는데, 아직. 이거 레나곤이 5마리 나눔하고, 핑크 레인보우 드릴 겁니다. 착순으로.
아,
아니요, 안 들어보셨을 거예요. 맞아요. 430명 됐다.
에드님, 여기 시청자 더 가요,
예?
시청자 더 가요.
여러분, 링크 고정했습니다. 자, 고정 댓글로 한 동영상 거기에 채팅 달아주시면 됩니다. 아이고, 하나도 없노. H, I님이 매니저야. 아, 그것도 하고 이제 패시물도 합니다. 근데 기카 3만원. 아, 돈이 없노. 46명이나 하셨네.
아, 그거 아마 될걸요, 아마? 한번 비공개로도.
시청자 다시 뭐예요?
예?
시청자 다시 모인다, 시청자.
예? 좋아요. 어. 아, 그래요? 아, 사기. 아, 사기. 블록스님이 그랬어요? 근데 어떻게 유튜브 닉네임을 아시지? 카카오톡이나 그런 걸로 하지 않나? 10분에 마감할까요? 댓글 51개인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루카님 뭔가 사기 안 당하신 것 같아요. 키키하니까.
뭐야, 두번님. 어?
5명입니다. 5명.
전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20분에 마감합니다. 그러면 20분에 마감입니다. 30초 남았습니다. 그래요?
아, ROA님 지금 친다고요? 아, 일단 저희는 마감입니다, 마감. 아, 여러분 불러오겠습니다. 자, 이거 방송 해야겠다. 하나, 둘, 셋, 넷. 여러분 지금 합니다. 갑니다, 여러분. 아, 예, 첫 번째 합니다.
엔드님, 엔드님. <clears throat> 엔드님. 저 세 개만 뽑고, 저 세 개만 뽑고 있잖아요.
네.
먼저 세 명만 뽑고 두 명 좀 이따 뽑아요. 시간 간격 두다가. 세 명 먼저 뽑고 두 명 나중에 남겨놨다가 뽑으라고요. 지금 세 명 뽑고. 이해 안 되시나? 말이?
뽑으라고요, 조명은.
그러니까 지금 세 명만 뽑아다. 세 명만. 세 명만 뽑고 좀 이따가 두 명 뽑으라고요.
네, 이분 스페님,
뭐야, 여기 왜 이렇게 숨 막혀?
<laughs> 숨이 왜 막혀.
왜 아무도.
슈창수토님, 첫 번째 당첨입니다.
오케이, 우리 구독자 한 명 나왔다.
마지막입니다. 일단, 이따가, 이형님!
슈타님 축하해요.
나의 매니저가 당첨됐네? 어?
매니저 근데 빼죠 이거 어차피.
형님 이거 매니저니까 제가 뺄게요. 매니저들은 다 뺄 거예요.
<laughs>
죄송해요. 아, 제가, 이분 당첨됐습니다. 아, 이분들 닉네임 알려주세요. 잠시만요. 에스피님.
그럼 잠시만요. 이분을 이제 2분 드릴게요. 뭐가 있다고요? 네, 안 들어오셨네. 스토니?